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경남 합천의 한 교회 예배당과 사택이 전소됐습니다. 담임 목회자와 사모 그리고 자녀들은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마을 회관에서 지내야 했는데요. 명절 연휴에 화재가 발생해 큰 피해를 입은 현장을 진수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남 합천군 합천읍 금양리 산자락에 위치한 등대교회에 화재가 발생해 교회 예배당과 사택이 전소됐습니다. 명절 연휴였던 지난 13일 오후 6시 10분 자동 등기구 센서의 고장으로 과열된 전구에 불이 붙으며 목조로 건축된 예배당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처음 불을 발견한 합천읍 사동리 이장 이영권 씨의 신고로 소방당국에 의해 화재는 진압됐지만 이미 예배당과 사택은 잿더미가 됐습니다.
솔직히 너무 안타깝습니다. 여기서 한 2km 떨어진 부분인데 축사에 사료를 주는 과정에 연무가 있어서 그래가 119에 바로 긴급하게 전화를 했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위에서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도움을 주는 게 좋겠고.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예배당의 방송시설과 집기류, 사택의 모든 물품이 불에 타 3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으며 이명대 목사와 김혜민 사모, 다섯 자녀는 지낼 곳이 없어 마을회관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거 많은 분들이 저희 이제 이 상태로 나와서 양말 하나도 없었는데 다 여기서 보내주셔가지고 다 치우고 있고 정리하고 있고. <laughs> 네.
합천등대교회는 교회가 없는 곳에 복음을 전하겠다는 이명대 목사의 사명으로 합천군 금양리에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오지인 이곳에서 버섯 농사를 지어 오일장에 판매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것 아니지 않느냐. 그러면 우리 것 아니면 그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또 행하실 것을 우리는 믿고 가자. 그래서 이제 모든 자녀들도 또 우리 아내도 저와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극복해 가고 있습니다.
복음이 없는 곳에 복음을 비추기 위해 개척한 등대교회. 화재 복원이 잘 이루어져 복음의 오지인 이곳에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등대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CTS 뉴스 진수영입니다.